안녕하세요. 우리 집 초록이네 채널입니다. 음, 어, 겨울비가 요새 계속 내리네요. 벌써 삼 일째 비가 내리는 것 같아요. 밖에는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어, 밖에 온도는 영상 한 이 도, 삼 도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비가 오고 그래서 거실 안도 지금 캄캄하네요. 캄캄한데 그래도 이렇게 영상에 그래도 깨끗하게 이렇게 환하게 영상에는 찍히고 있습니다. 자동으로 이 카메라가 자동으로 밝게 해주는 것 같아요. 거실의 온도는 지금 이십사 점 오 도고요. 습도는 육십 퍼센트네요. 음, 거실에 어, 어제쯤, 어젠가? 아, 그저께, 그저께 몇 종류 호접란하고 부작한 아이들 물을 줬어요. 그리고 또 매일매일 환기를 시키고 있어요. 문을 조금씩 열어서 밖에 날씨가 그렇게 안 추우니까 문을 열어서 또 습도가 들어오도록 좀 한 삼십 분 이상 열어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습도가 육십 도나 육십 퍼센트나 되고 있습니다. 그 사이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에 담는데 그 사이, 어, 꽃들이 이렇게 만개를 했어요. 이렇게 풍란, 삼 년 만에 피워준 풍란도 이렇게 여덟 송이가 와서 다 개화를 했습니다. 참 예쁘게 왔어요. 음, 이렇게 지금, 어, 그렇게 환하게 영상에 담아지지가 않아서 역광이라 그런가 이렇게 들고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소나무 껍질에 부작을 해서 그래도 건강하게 잘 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랜만에 이렇게 풍성한 꽃을 피워줬네요.
요 밑에 있는 풍란도 이렇게 먼저 꽃을 피워준 건데 이렇게 아직까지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요거는, 어, 꽃 대신 이렇게, 음, 신촉을 많이 달아줬어요. 이제 신촉이 천천히 크고 있지만 이게 이제 또 잘 커서, 음, 번식을 여러 개로 해서 이렇게 풍성하게 이제 요 부족한 나무가 안 보이, 나무 껍질이 안 보일 정도로 이제 많이, 어, 건강하게 커주면, 음, 보기에도 참 예, 멋있고 예쁠 것 같아요. 꽃도 이제 여기저기서 꽃대들이 나오면 또 더 멋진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덴드로비움 아노스뭄이에요. 아직까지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네요. 향기도 좋고요. 음, 이렇게 아주 예쁜 색감으로 아직까지 건강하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이렇게 뒤쪽에도 하나가 있는데 <laughs> 아주 예쁜 모습이네요. 그리고, 어, 먼저 이거, 어, 마른 시스에서 꽃 네 송이를 피워줬는데 금방 요거는 또 금방 시들었어요. 그래서 다 잘라줬고요. 시든 꽃을 너무 시-, 일찍 져서 아쉽더라고요. 옐로우돌. 덴드론 예삐가 이렇게 개화를 새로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나무 껍질에 부착한 건데 고아들을 키운 거예요.
이렇게 해마다 두 번 이상씩 이렇게 꽃을 피워줍니다. 이렇게 피워주니까 더 풍성하고 예쁘답니다. 자꾸 요 생장점 꽃대에서 이렇게 꽃망울을 키우면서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이것도 그렇고요. 이건 먼저 피워준 건데 여기서부터 계속 이렇게 지면서 꽃이 피고 지면서 이렇게 꽃망울을 키워가면서 이렇게 피고요. 음, 먼저 요거는 아, 씨방을 이렇게 겨울철에 달아줬어요. 자가수정을 이렇게 해서 씨방을 키운 건데, 아, 키우고 있는데 이렇게 아주 천천히 햇빛이 약해서 그런지 겨울이라 이렇게 씨방을 못 키우고 있습니다. 요게 어, 작년, 작년 가을인가 봄인가 씨방을 만들어서 이렇게 연근 거예요. 햇빛이 그때는 좋아서 이렇게 잘 연글었던 것 같아요. 호접란도 요 호접란 분홍색 꽃을 피워주는 요것도 이제 개화를 네 송이나 하고 이렇게 또 하나가 개화를 하고 있습니다. 호접란 썬부터 이렇게 예쁘고요. 아, 요거는 먼저 이렇게 꽃대를, 꽃대가 눕혀져 가지고 눕혀져서 이렇게 커나가는 걸 제가 이렇게 세워줬어요. 저 유리에 달까봐 세워줬더니 꽃대가 자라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지금은 꽃망울은 조금씩 커나가는 것 같고요.
먼저 물을 주고선 음, 이렇게 단단해졌어요. 잎이 아직까지 이렇게 건강하게 피어 있고요. 요 카틀레아 자이락 파이어스타예요. 먼저 핀 꽃은 시들어서 떨어져서 음, 꽃대를 잘라줬고요. 여기 옆에서 또 키우는 꽃망울이 이만큼 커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먼저 어, 요것도 누워서 커나가는 카틀레아 음, 바이올렛 킨이에요. 아, 마리송이에요. 마리송이 뿌리가 또 이렇게 많이, 뿌리가 이렇게 여러 개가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음, 삼색조도 이렇게 꽃망울을 키우더니 개화를 했습니다. <laughs> 한 송이가 이렇게 금방 개화를 한 것 같아요. 신기하네요. 그래서 꽃이 다섯 송이나 이렇게 올 것 같네요. <laughs> 음, 꽃 색감이 요거는 포춘이에요. 꽃 색감이 녹, 약간 연노, 연두색, 연두연두한 색상이라 꽃망울도 이렇게 초록초록하답니다.
핑크색의 꽃들, 핑크색이 많이 들어간 꽃들은 붉은 빛을 이렇게 내고 있고요. Oh my God. 요거는 어, 주피터 호접란이에요. 요것도 개화를 했네요. 어느새. 이것도 노란 꽃이라 겉에 꽃받침이 되는 뭐 색감이 꽃망울이 연두연두하죠. 에일리 호접란도 이렇게 개화를 했네요. 음, 예쁘다. 이렇게 쌍대를 달아줬는데 꽃이 이렇게 피기 시작했어요. 요거는 특징이 요 잎이 참 넓고 동글동글하게 생겼습니다. 잎장이 좀 얇은 느낌이 들어요. 요게 그래서 그런지 잎이 그냥 이렇게 늘어질 적도 있어요. 그래서 눕혀서 이렇게 바로 며칠 눕혀서 놨더니 바로 세워지더라고요. 단단하게. 이 주피터 호접란은 쌍대였는데 음, 하나가 고사되고 여기 하나를 요거를 키우면서 건강하게 더 요거한테 그 고사된 고사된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요게 쌍대였는데 요 한쪽을 건강하게 키우면서 그 한쪽이 고사된 한쪽이 거기서 영양분을 이쪽으로 다 몰아준 것 같아요. 그러더니 요게 이렇게 잘 컸습니다. 여름에 폭염에 호접란, 호접란 잎들이 음, 많이 힘들어하고 하엽이 많이 졌었어요. 얘도 그랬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꽃이 안 피워주길 바랬었는데 이렇게 잎을 좀 성장을 더 많이 시키려고 했었는데 꽃대를 또 이렇게 다 달아줘가지고 음, 꽃을 피워주네요.
그냥 잎 성장을 시키려면 꽃대를 미리 다 잘라줬어야 하는데 그래도 꽃을 <laughs> 꽃대를 잘라주기 <laughs> 너무 아까워서 그냥 꽃대를 키웠습니다. 이제 이렇게 꽃 피면서 또 하엽도 지는 난, 아, 호접란도 있을 거예요. 응? 거실의 온도가 좀 훈훈해가지고 요즘 이렇게 새 잎장들이 막 잘 크네요. 먼저보다 또 확연하게 이렇게 쑥 올라왔네요. 카틀레야 희야예요. 요거 두 개 신화가 자라는 모습이 확연히 이렇게 틀리네요. 덴드로비움 프리즘이에요. 요것도 꽃들을 키워서 이제 꽃망울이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꽃이 화사하게 피는 아이랍니다. 와, 석곡 상가랑이에요. 먼저 온 꽃들은 다 지고 새로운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